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모닝브래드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하시고, 그리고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오겠다. 재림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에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곧 오겠다고 하셨으니까 아, 본인들이 살아있을 그 당대에 예수님이 오실 것 같이 생각했고 실제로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이천 년이 넘게 지났는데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죠. 하지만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예수님이 꼭 당장 오실 것 같이 날짜를 정해놓고 이 세상은 등지고 산에 들어가서 집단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이 오실 것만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때 우리 사회를 떠들썩하게, 떠들썩하게 했던 오대양 사건 같은 경우가 그렇죠. 주님께서 분명히 오셨다고 하셔서 그들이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세상을 등한시하고 이 땅에서의 삶이 마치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 같이 생각했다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또 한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오신다고 하셨는데 무심한 사람들이죠. 내가 살아있을 때 설, 설마 오시겠나. 내가 눈을 뜨고 이 인생을 영위하는 이때, 이 당대에 설마 예수님께서 오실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무심하게 꼭 주님이 오시지 않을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극단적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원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전혀 무심하게 예수님이 꼭 오시지 않을 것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원하지 않으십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중하게 생각하면서 충실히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이 땅에서 열심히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늘나라에서의 삶을 기대하며 그곳에서 내가 누릴 그 영광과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에 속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극단주의에 빠져서 주님이 당장 오실 것 같이 이 세상 것은 다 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부류이십니까? 아니면 주님이 내가 살아있을 때에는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어, 무사안일하게 꼭 주님이 오시지 않을 것 같이 그렇게 둔감하게 무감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이 어느 한쪽에도 치우치는 것이 아닌 균형을 잡고 이 땅에서 충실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생명이 있을 동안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우리의 눈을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썩어져갈 것들의 마음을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가치 있는 것을 쫓아가며 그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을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땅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과 그 삶의 수준이 다릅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땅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과 그 행동하는 것, 계획하는 것, 삶의 목표, 방향, 목적, 모든 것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기 때문에 미련을 이 땅에 주는, 두지 않고 하늘의 마음에 소망을 두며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하늘에서 받을 상급을 기대하며 주님이 오실 그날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십니다. 우리 영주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그렇다고 이 땅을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라 충실하게 살아가며 하늘의 소망을 두고 이 땅에서의 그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지만 하늘을 바라보며 그곳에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약한 인간이기에 우리가 살아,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세상, 지금 내 인생이 마치 모두인 것 같이 생각하고 여기에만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생각과 마음을 바꾸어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영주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모든 지체들이 이 땅에서의 삶을 충실하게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이 땅에서 게으르거나 나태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기독교인으로서의 덕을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누가 봐도, 정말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예수쟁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참신자다 라는 말을 들으면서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지만 우리의 눈은 늘 하늘에 고정하게 하시옵소서. 늘 하늘나라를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을 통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불신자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하늘을 같이 바라보고 함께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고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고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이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우리 함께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우리 한 번 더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